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다른 하나는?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He is jumping high. 그는 지금 점프하고 있는 중이다. 아주 높게. 높이 점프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적인 개념이죠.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Is Jane calling me? 제인이 지금 나를 부르고 있니? 뭐 아니면 나에게 전화하고 있니? 다 되겠죠. 현재 진행형이 똑같은 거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니? 세 번째 보겠습니다. The birds are flying very fast. 그 새들은 지금 나르고 있는 중이다. 매우 빠르게. 뭐뭐 하는 중이다. 동작의 지금 진행을 나타내고 있죠. 이 세 가지 다. 네 번째 보겠습니다. Are you washing your face? 우리가 wash your face 하면 뭐 너의 세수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너는 지금 세수하는 중이니? 동작의 진행, 뭐뭐 하는 중이니? 1번부터 4번까지는 똑같네요. 그죠? 현재 진행형, 동작의 진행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5번 보겠습니다. The story is very interesting. 자, interesting은 ing가 붙어 있지만, 그죠? 재밌는 중이다. 이런 표현은 좀 없죠. 그죠? 예, interesting은 재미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건 보어 역할이죠. 그냥 이 이야기는 매우 재미있다 라고 해석이 돼야죠. 이 이야기는 매우 재밌는 중이다. 동작의 진행을 나타내는 표현은 아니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